네, 반갑습니다. 통합진보당 청년 국회의원입니다. 많이들 보셨죠? 네, 뉴스에서 신문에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젊고 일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우리 가족 대책위 분들이 네, 보시는 눈이 있으십니다. <laughs> 제가 며칠 전부터 국회 바깥을 뛰어나왔습니다. 뛰쳐나와서 이런 노동자분들께서 열심히 싸우시는 현장도 다니고 대학생들도 만나고 청년들도 만나고 이것저것 함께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곳들에 가리지 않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청춘투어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많은 곳들을 다니다가 이곳 양평에도 진작에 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늦게 왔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일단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무려 18일 동안 농성을 하시고 한 달이 다 되게 파업을 하시는 동안에 국회의원이 금배지를 단 사람이 이리도 힘을 실어드리지 못했다고 하는 것이 죄송하고 안타깝습니다. 국회의사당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월급도 많이 받는 걸로 알고 계시죠? 그 바깥에서 이렇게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우리 노동자 서민들이 있다는 사실을 더욱 똑똑히 알아야 한다는 것을 저는 오늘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억울하시죠? 이곳에서 싸우시는 분들도 억울하실 거고 오늘 이 자리에 연대하러 오신 분들도 참 억울하신 것입니다. 세상 살다 보니까 저도 이제 겨우 30대 중반입니다만 억울한 일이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누가 무엇라고 하건 내가 가장 내 양심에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 정의가 있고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일에 내 자식들에게, 내 부모님들께, 나의 동지들에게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에 내 모든 것을 걸겠다라고 생각하고 달려가는 분들이 바로 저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노동자들이 가장 진실되다고 생각합니다. 몸으로 모든 것을 말하고 잔머리 굴려가면서 책상에 앉아가면서 말이나 바꾸는 그런 관료들이 아니라 내가 땀 흘리는 만큼 일하고 내 몸을 움직여 세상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는 노동자들이 그 양심이 가장 진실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비정규직을 보호하라고 시책을 마련했지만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지키지 않는 군수를 보면서 자기 지역의 노동자들이 이렇게 힘들게 파업을 하고 노상에서 잠을 자고 밥을 먹고 있는데 아무 힘도 쓰지 않고 오히려 군수의 손을 들어주고 있는 국회의원을 보면서 제 아무리 권세가 당당하고 배운 것이 많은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자식들 보기 부끄럽다는 것, 그것만큼은 똑똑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1월 16일 날 정부에서는 분명히 각 부처의 공공기관에 지침을 하달하였습니다. 공공기관의 비정규직을 보호하는 데서 무엇보다도 고용승계를 원칙으로 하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이것을 아주 강력한 강제 조항을 붙여서 만들어내지 못한 정부도 문제고 각 공공기관이 이 시책을 잘 지키는지 똑똑히 관리 감독하지 않는 각 기관들도 문제이고 편법을 써가면서 시책을 깔아뭉개고 무시하는 군청도 문제입니다. 위와 아래가 전부 다 문제입니다. 이것을 바꿀 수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 저는 이곳에 계시는 민주노총 조합원분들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제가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초짜입니다. 아직까지는 많이 젊습니다. 그래서 배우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르쳐 주십시오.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고 정의는 이러한 것이며 노동자들이 생각하는 양심과 진리가 무엇인지 저에게 가르쳐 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배운 대로 국회에 들어가서 노동자를 위해, 서민을 위해서, 우리 소외되는 청년들을 위해서 열심히 싸워나가겠습니다. 아까 질긴 사람이 질긴 자가 이긴다고 사회를 보신 분이 말씀하셨죠. 저희 19대 국회 어떤 국회의원보다 가장 질긴 국회의원이 될 것입니다. 이미 어느 정도 그 명성은 얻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질기게 싸워서 노동자들의 편에서 가장 많은 것들을 이룰 수 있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힘내십시오. 끝까지 싸워서 함께 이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